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소다 에이에스엠알입니다. 오늘은요, 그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젤리 이팅 사운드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겁니다. 여러가지 젤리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미리 몇 개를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안 먹어본 것도 있어서 한번 리뷰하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 혹시 젤리 종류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그 그렇게 이렇게 생긴 젤리 뭔지 알려주세요 하면 알려드릴게요. 지금 포장을 다 까놓은 상태라서 어, 일단은 한번 먹어볼게요. 기본으로 준비한 젤리가 있는데 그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이 젤리입니다. 초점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이 젤리 아시나요 다들? 어, 제 또래이시거나 아니면 아, 군것질 그 불량식품이라고 부르죠. 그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아우셔 피자, 그 도라에몽이 그려져 있는 아우셔 피자입니다. 요거 한번, 요거 제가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막 그렇게 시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신 걸 잘 먹는지는 모르겠지만 예. 뭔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맛이에요.
맛 설명을 해보자면 식, 식감은 약간 완전 부드러운 느낌은 아니거든요. 약간 질긴 느낌인데 그런데 푹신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푹신하진 않고 또 에, 어쨌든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 다음으로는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하리보 젤리인데요. 인스타에서 그, 어, 집 근처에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 할인점에서 맨날 보기는 했었는데 뭔가 엄두가 안 나서 안 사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인스타에 보니까 어떤 분이 혀가 설탕에 절여진 분들한테 추천한다고 엄청 단가 봐요. 근데 어, 딱 보이길래 한번 먹어보자 하고 샀습니다. 엄청 겉에 이렇게 뭔가 빨간 색깔 설탕 같은 게 곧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생각보다 별로 안 단 것 같은데요. 막 엄청난 걸 생각했는데 미친듯이 달진 않고요. 약간 마시멜로 느낌인데 이게 마시멜로가 안에 딱 봐도 마시멜로 같죠? 마시멜로 느낌인데 어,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무난, 무난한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게 한 개가 보시면 약간 크기가 좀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한 개 먹으면 좀 약간 어 일단 다음 젤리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좀 달기는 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하나 한 봉지 사두면 되게 오래 먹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단 거를 먹었으니까 약간 신 걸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는 그 겉에 무슨 판다가 그려진 젤리였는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를 미리 먹어봤는데 이거 한 줄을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바로 한 줄 더 먹었습니다. 이것도 완전 제 취향이에요. 뭔가 그냥 제 취향을 저격하는 그런 젤리들이 있는데 이게 모르겠습니다. 약간 신거를, 신젤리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예전에 그 초록 색깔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더 얇았던 것 같은데 그런 젤리를 어디서 이렇게 하얀 색깔 플라스틱 통, 하얀 색깔 아니고 그 투명한 플라스틱 통에 되게 많이 담겨있는 젤리를 먹은 적이 있었는데 그게 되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후에 그게 뭐였는지 찾았던 것 같은데 노브랜드에 팔았었나? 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어쨌든 그거랑 약간 비슷하게 생긴 이 젤리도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좀 돌돌 말아서 한 입에 먹어볼까요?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뭔 이런 거 막 이렇게 해서 얼려가지고 먹는 거 되게 유행한 인스타나 그런 유튜브 쇼츠 같은 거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먹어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말아서 먹어볼게요.
확실히 다른 젤리에 비해서는 좀 신 것 같아요. 어우, 좀 시네요. 어우, 이게 <laughs> 한 가지 종류만 먹으면 많이 먹겠는데 젤리를 여러 가지를 먹다 보니까 많이는 못, 못, 못 먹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이 햄버거 꼬치 젤리입니다. 햄버거 모양 젤리는 워낙 유명하죠. 약간 고전이죠, 고전. 어렸을 때도 몇 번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거기랑 같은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맞나? 어쨌든 먹어볼게요. 요거는 또 이렇게 패티별로 한 세트씩 먹어줘야 되죠. 예전에 그 햄버거랑 감자튀김이랑 이렇게 콜라랑 이렇게 세트로 팔았어. 아닌가? 어쨌든 먹어볼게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요. 아까 보니까 초록색이 없었던데 이번엔 초록 이거 세 개, 패티랑 패티랑 그 양 초록색이랑 빨간색깔 이렇게 세 개를 한번 해 먹어보겠습니다.
오, 여러분, 이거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완전 기대 이상인데요. 이거 완전 추천. 와, 이거 맛있다. 안 질려요, 약간. 다른 건 약간 좀 먹으면 질리는데 이거 뭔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면. 오, 이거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어떤 맛이라고 설명하긴 어려운데 과일 맛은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햄버거 맛도 아닌데 조화가 되게 좋은데요. 특히 빨간 색깔 부분이 좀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와우! 추천합니다. 이렇게 생긴 젤리 있으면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약간 예전에 예전 젤리인 막 과일 젤리 막 이런 거 아시나요? 그런 것도 한창 어 유튜브에서 유행하지 않았었나? 아닌가? <laughs> 기억이 좀 섞인 기억이 좀 섞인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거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게 있어서 한번 사봤는데요. 어, 모양을 좀 보여드리자면 나는 어, 과일 맛이고 색깔마다 맛이 달라요. 이렇게 빨간색도 있고 약간 노란색, 그리고 이렇게 주황색, 비교적 하얀 색깔에 속하는 젤리도 있습니다. 빨간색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반씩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 와, 단면 보이시나요? 어떤 느낌인지 딱 아시겠죠? 네, 딱 그 상상하시는 그 맛입니다. 약간 되게 잘 씹히는데 겉에가 설탕 코팅이 되어 있고 어, 굉장히 달아요. 반 개씩 먹어보겠습니다. 다음은 노란색. 노란색 뭔 맛일까요? 빨간색은 뭔 맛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와, 잠깐만. 와, 너무 달아요, 노란색. 와, 뭐지? 너무 단데? 와. 어어어. 어어어, 패스, 패스. 주황 색깔 먹어볼게요. 주황색은 역시나 오렌지 맛이네요. 마지막 하얀색. 뭐지? 하얀색 되게 특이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얀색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딱 먹고 나서 오, 맛있다 나는 느낌이 드는 건 그나마 하얀색. 근데 너무 달아요. 와우. 어, 약간 너무 달아서 그런지 어깨가 한 거 이렇게 올라가 있다가 좀 내려왔는데, 어쨌든 이번 영상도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젤리를 하고 이번에는 한번 앞으로서 인사를 하면 안 되고, 이번에는 젤리를 한번 먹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뭔가 젤리가 먹고 싶어지는 영상이었을런지는 모르겠어요. 오히려 안 먹고 싶으실 수도. <laughs> 제가 그 이름 뭐더라, 하플리, 하플리님 에이에스엠알 봤을 때 젤리 에이에스엠알 젤리가 많은 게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하플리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꼭 고기 아니고 제가 봤던 그 영상에서는 마지막에 컵라면을 드시더라고요. 육개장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쨌든 지금 그 마음이 굉장히 공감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딱 달달한 걸 먹으니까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약간 매운 게 확 맵고 약간 얼큰한 국물이 확 땡기네요. 어. 네, 어쨌든 어, 젤리 많이는 못 먹었지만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아, 아직 안 자거나 다른 영상 에이에스엠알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저희 채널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에이에스엠알 영상이 있으니까요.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laughs> 네, 안녕히 주무시고 쉬실 분들은 잘 쉬시고 노실 분들은 잘 노시고 아, 뭐 공부하실 분들은 공부하시고 운동하실 분들은 운동하시고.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